강철의 벽, 그리고 바다와 하늘을 지배하는 힘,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Steel and Sea Skies의 세계입니다. 현대 전쟁은 단순한 병력의 충돌이 아닙니다. 이제는 기술, 정보, 속도, 그리고 정밀함이 승패를 가르는 핵심입니다. 바다 위를 가르는 항공모함, 하늘을 지배하는 전투기, 수면 아래 침묵 속에 숨은 핵잠수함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으로 움직이며 국가의 국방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우선 항공모함. 바다 위에 떠있는 하나의 비행기지입니다. 이 거대한 전함은 수천 명의 승조원이 생활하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최신 레이더 시스템, 방공무기, 전투지휘센터, 그리고 수십 대의 전투기와 헬리콥터가 탑재됩니다. 그 존재 자체가 적에게 압도적인 심리적 효과를 안겨주는 무기입니다. 항공모함에서 이륙하는 전투기들은 또 다른 위협입니다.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 에프 삼십오 비 라이트닝 투, 그리고 해군형 라팔 전투기 등은 빠르게 출격하여 적의 해상 및 공중 위협을 제거합니다. 이 전투기들은 스텔스 기능, 정밀 유도무기, 다기능 레이더 등을 탑재하고 있어 적의 눈에 띄지 않고도 치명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현대 해군 작전에서 전투기만큼 중요한 것이 구축함과 프리깃함입니다. 이들은 항공모함을 호위하며 잠수함의 위협, 미사일 공격, 항공기 침투 등 모든 방향에서의 공격을 방어합니다. 이들 함선에는 이지스 시스템, 수직발사대, 브레스, 토마호크 미사일, 근접 방어무기, 샤이더블유에스 등 최첨단 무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구축함과 프리깃함은 단순히 공격이나 방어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정보 수집, 적 함대 감시, 전자전 수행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실시간으로 항공모함과 정보 및 지휘 체계를 공유합니다. 그야말로 움직이는 지휘센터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쟁은 하늘과 바다만이 아니라 바닷속에서도 벌어집니다. 잠수함, 특히 핵잠수함의 존재는 전쟁의 판도를 뒤바꿀 수 있습니다. 미국의 오하이오급, 러시아의 보레이급, 중국의 진급 등은 모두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전략 핵잠수함으로 바닷속에서 몇 개월 동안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완전히 은밀하게 이동하며 적국의 감시를 피해 대기합니다. 위기 상황이 오면 수면 위로 떠올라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으며 몇 초 만에 전 세계 어디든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런 무기의 존재 자체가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드론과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도 해군 전략에 점점 더 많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와 같은 공중급유 드론은 항공모함에서 이륙해 작전 반경을 확장시키며 엑스 사십칠 비 같은 전투 드론은 적의 기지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스템을 연결하고 통제하는 것이 바로 첨단 씨포 아이설입니다. 지휘, command, 통제, 컨트롤, 통신, communications, 컴퓨터, computers, 정보, 인텔리전스, 감시, surveillance, 정찰, reconnaissance를 하나로 연결하는 이 시스템은 현대 해군의 두뇌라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 전술 분석, 자동 대응 시스템을 통해 적보다 한 발 앞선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무기와 기술 뒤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종사, 함장, 레이더 운영자, 정비사, 전략 분석가 등 수많은 인력이 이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활주로에서 이륙하는 전투기 하나에도 수십 명의 손길이 닿아야 가능하며 수면 아래 잠수함 하나를 운영하기 위해선 수년간 훈련받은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Steel and Sea Skies는 단순히 무기 체계의 조합이 아닙니다. 인간과 기계, 전략과 기술이 융합된 거대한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입니다. 각 요소는 서로를 보완하며 함께 움직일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첨단 해양 전력의 존재는 단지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억제력, 즉 전쟁을 막기 위한 평화의 수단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력한 해군력은 적이 먼저 도발할 수 없도록 만들며 국가 안보를 지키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 세계 여러 국가들이 항공모함을 새로 건조하거나 기존 함대를 현대화하는 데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멈추지 않으며 바다와 하늘을 통합한 작전 능력이 미래 전쟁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강철의 힘, 바다의 지배, 하늘의 정복. 이것이 바로 현대 해군의 실체이며 Steel and Sea Skies가 의미하는 진정한 전쟁의 얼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세계. 그 안에는 수천 명의 인력, 수십 척의 함선, 수백 대의 항공기, 그리고 수많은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해군 장비나 기술에 대해 더 알고 싶은지도 말씀해주세요. 바다와 하늘을 누비는 강철의 세계는 계속됩니다.